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오늘은 환절기 그리고 평소에 피부를 관리하는 필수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프롬미 화장품이에요. 프롬미 화장품은 토탈 뷰티에서부터 시작하였는데요. 프롬미의 토탈 뷰티는 스킨케어 및 두피, 속눈썹 등 얼굴의 모든 이미지를 좌우하는 것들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전문 지식을 전달하는 21세기 토탈 뷰티 브랜드를 선도하는 선도주자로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사실 스킨, 앰플, 로션 등 유목민 분들 정말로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토탈 케어가 가능한 프롬미 화장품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프롬미 리본 리페어 크림은 비건 인증 저자극 테스트를 통과하였고 토너와 같은 라인의 제품으로 유칼립투스 잎수 63%, 각종 식물 추출물 고함유로 피부 개선과 피부 장벽에 탁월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건 프롬미 래쉬 콤비로 저자극 테스트 통과 제품으로 투명한 에센스 제형과 토닉 제형의 두 가지 영양제가 한 제품에 담겨진 2in1 속눈썹 영양제입니다. 이거는 토너인데 이것도 역시 비건 인증과 저자극 테스트를 통과하였고 300ml 대용량으로 스킨팩까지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수부지인데요. 수부지 트러블 미스트라는 이름의 미스트더라고요. 진짜 반가웠어요. 이것도 비건 인증과 저자극 테스트에 통과되었으며 10가지 알러지 테스트도 완료했다고 합니다. 사이즈도 크지 않아 휴대하기에도 좋겠더라고요. 앰플은 위치아젤 히알루론 앰플과 다마스크로즈 엑스퍼트 88 앰플이 있었는데 둘 다 비건 인증과 저자극 테스트에 통과하였고 저는 밤에는 히알루론 앰플을, 아침에는 다마스크로스 엑스퍼트 88 앰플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의 피부 상태를 보여드리면 트러블은 별로 없는 편이라 깨끗해 보일 수는 있지만 수부지가 되게 심해요. 특히 환절기에는 트러블도 잘 올라오는 편이고 여름엔 에어컨 그리고 겨울엔 히터를 많이 키면 수분이 정말로 없어서 탄력이 부족한 피부가 되어서 고민입니다. 특히 여름엔 T존에 유분이 많아서 피지 분비가 활발해 모공이 넓어 보이고요. 지금 되게 탄력이 부족해 보이죠? 그리고 속눈썹도 주기적으로 펌을 했어서 그런지 머리카락처럼 상하더라고요. 열심히 영양제를 발라서 관리해보려고 합니다. 이 리본 리페어 토너는 피부에 좋은 성분으로 유명한 유칼립투스 잎수 86% 고함유 제품으로 수분 대표 성분 히알루론의 저분자, 고분자 함유로 고분자의 수분 보유량, 저분자의 수분 흡수율을 같이 잡은 제품이라고 해요.
저녁이라 수분 보충을 위해서 히알루론 앰플을 발라보려고 하는데요. 이 앰플은 위치하젤 46만 5천 ppm 함유로 지친 피부에 활력을 불어넣어주어 화사한 피부로 가꾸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바르고 나니까 쫀쫀해지는 기분과 함께 수분이 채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히알루론산 8100 ppm 함유로 피부 깊숙이 수분을 충전해주고 거칠어진 피부를 윤기 있게 만들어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리본 리페어 크림은 보습 특허 성분 허브 추출물 함유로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보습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아데노신을 함유해서 미백과 주름 개선 두 가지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이중 기능성 크림이에요. 발림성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모공 탄력, 피부 탄력에 탁월한 제품으로 남녀노소 모든 연령대에 적합한 이중 기능성 제품이라고 하니까 집에 놓고 가족끼리 같이 써도 좋을 것 같아요. 흡수력도 빠르고 산뜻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피부가 확실히 촉촉해 보이죠? 프롬미 화장품은 전문 에스테틱샵에서 사용한 제품이라 그런지 바르자마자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전 제품 저자극 테스트 인증을 받아서 민감한 피부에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래시콤비라는 속눈썹 영양제는 프롬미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순면 타입 루트형으로 한 번의 터치로 속눈썹, 눈썹, 헤어라인 모뿌리에 직접 영양분을 전달하여 모 성장 주기를 정상화 및 촉진시켜 모발이 두터워지고 길어지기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고 해요. 눈에 닿더라도 이물감이 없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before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습니다. 열심히 바르면 얼마나 좋아질지 기대가 되네요. 다음날도 씻고 와서 프롬미 화장품을 바르려고 하는데 피부가 꽤 뽀얘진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리본 리페어 토너는 보습 특허 성분 허브 추출물 함유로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보습감 때문에 이것만 발라도 촉촉함이 느껴졌어요. 다마스크로즈 엑스퍼트 88 앰플은 고가의 장미로 유명한 다마스크 장미꽃수 88만 ppm 고함유로 피부 모공 속 노폐물을 제거해 피부 염증, 트러블 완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프롬미 화장품은 2023년 대한민국 브랜드 파워에서 토탈 뷰티 부문 1위를 수상한 제품이라 그런지 이틀만 발라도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속눈썹 영양제도 잊지 않고 발라주었는데 이거는 건강한 눈물, 피부와 유사한 pH 산성도 6.0으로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역시 프롬미 화장품을 사용했는데 토너에도 역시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아데노신이 함유되어 미백과 주름 개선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고 해요. 토너, 앰플, 크림, 속눈썹 영양제와 미스트를 꾸준히 발라보았는데 첫날과 비교하면 확실히 속눈썹이 건강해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열심히 발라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에서 마스크를 껴서 그런지 트러블이 생기는 것 같아 수부지 트러블 미스트를 사용했는데 이것도 역시 유칼립투스 잎수 52%, 다시마 추출물 14%, 병풀 추출물 14%로 순한 성분만을 이용해 민감한 트러블 피부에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프롬미 화장품으로 토탈 케어를 열심히 해봤는데 확실히 피부에 도움이 된다는 게 느껴져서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프롬미 화장품은 민감성 피부, 건조 피부, 유분기가 많은 저처럼 수부지 같은 피부에도 좋은 제품이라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 프롬미 화장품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